야구야구 김형준입니다. 애들리 러치맨, 바비 위트 주니어, 앤드류 본이 일, 이, 삼 순위로 뽑힌 이천십구 년 드래프트에서 토론토는 십일 순위 지명권을 가지고 있었는데요. 장신 투수를 좋아하는 토론토는 백구십팔 센티미터의 웨스트 버지니아대 우완 알렉 마노아를 지명합니다. 마노아는 선발 투수로 뛴 게 한 시즌이었기 때문에 리스크가 크다는 평가였지만 토론토는 빠른 성장 속도에 주목했는데요. 천구백구십삼 년 크리스 카펜터와 천구백구십오 년 로이 할러데이, 이천십 년 신더가드와 이천십일 년 머스그로브에 이어 장신 투수 일 라운드 지명 성공 사례가 된 마노아는 볼티모어를 상대로 몸풀듯 육 이닝 칠 케이 일 피안타 일 볼넷 무실점 승리를 따냈습니다. 시즌 팔 승으로 벌랜더와 공동 일 위가 된 마노아는 평균 자책점도 일 점 팔일에서 일 점 육칠로 낮춤으로써 일 점 팔칠의 맥클라나한과 일 점 구사의 벌랜더, 일 점 구육의 코르테스를 제친 일 위를 유지했고 이닝에서도 사 위에 올라있는데요. 토론토의 마지막 사이영상은 이천삼 년 로이 할러데이입니다. 통산 성적이 서른두 경기 십칠 승 삼 패 이 점 오구가 된 마노아는 특히 알동을 상대로 열여섯 경기 구 승 이 패 일 점 칠일, 로저센터 열두 경기에서 구 승 무패 일 점 구사로 토론토 팬들이 예뻐하지 않을 수 없는데요. 토론토는 마노아를 선발로 낸 서른두 경기에서 칠 할 팔 푼 일 리라는 엄청난 승률입니다. 마노아는 세일런필드에서 거둔 일 승을 포함해 천구백육십구 년부터 천구백칠십일 년까지의 바이다블루 이후 처음으로 데뷔 후 홈에서 십 연승에 성공한 아메리칸 리그 투수가 됐습니다. 최근 열여덟 경기에서 십사 승 사 패를 기록하는 동안 타선이 완벽히 살아난 토론토는 이십이 승 이십 패였던 이전 마흔두 경기에서는 팀 오피에스가 영 점 육육팔, 득점권 타율이 일 할 칠 푼 구 리였지만 최근 열여덟 경기는 팀 타율 삼 할 일 푼 사 리와 오피에스 영 점 구이칠에 득점권 타율이 삼 할 이 푼 육 리에 달하고 있는데요. 일곱 명이 멀티히트를 기록한 가운데 가장 맹타를 휘두른 선수는 십오 솔로 홈런 포함 오 타수 삼 안타 삼 타점을 올린 게레로였습니다. 유월 열두 경기에서 육 홈런 십삼 타점, 유월 오피에스가 일 점 공일이인 게레로는 가장 어린 나이로 이백오십 타점을 돌파한 토론토 타자가 됐는데요. 사백삼 경기에서 기록한 팔십칠 홈런과 출루율 삼 할 육 푼 삼 리가 아버지가 첫 사백삼 경기에서 기록한 성적과 신기하게도 똑같습니다.
호스머가 득점권에서 스물다섯 경기 만에 첫 안타를 때려낸 샌디에고는 팔 회 초 삼 득점에 힘입어 컵스를 사 대 일로 제압하고 다저스와 서부 공동 선두가 됐는데요. 이천이십 년 사이영상 이 위에 오른 후 컵스에서 샌디에고로 트레이드됐던 다르비슈는 지난해 컵스전 칠 이닝 삼 피안타 이 실점에 이어 오늘도 팔 이닝 오 피안타 일 실점으로 호투했습니다. 다르비슈가 팔 이닝을 소화한 건 컵스 소속이었던 이천십구 년 이후 처음입니다. 감독과 벤치코치가 모두 코로나에 걸려 라이언 플레어티 퀄리티 컨트롤 코치가 감독 대행을 한 샌디에고는 팔 회 말 이 사 일 이 루에서 올라간 니에블라 투수코치가 다르비슈를 믿고 내려왔는데요. 다르비슈는 이안 햅을 삼진으로 잡아내고 팔 이닝 칠 케이 일 실점 승리를 완성했습니다. 곰스에게 맞은 솔로 홈런이 유일한 실점으로 다르비슈는 최근 두 경기 십오 이닝 일 실점을 통해 평균 자책점을 사 점 공삼에서 삼 점 삼으로 낮췄고 통산 팔십오 승에 성공했습니다. 폭우로 인해 경기가 지연되는 동안 혼자 경기장에 나와 몸을 풀었던 다르비슈는 열두 경기에서 기록한 칠십오와 삼분의 일 이닝이 알칸타라, 놀라에 이은 리그 삼 위입니다. 샌디에고는 승리했지만 김하성은 좋지 않았는데요. 올 시즌 세 번째 실책을 범한 김하성은 사 타수 일 안타를 기록하긴 했지만 팔 회 일 사 일 삼 루에서 병살타를 쳤고 안타도 빗맞은 안타였습니다. 오늘 내 안타는 타구 속도도 측정되지 않았는데요. 앞선 안타 다섯 개가 평균 칠십사 점 사 마일인 김하성은 최근 여섯 개의 안타가 모두 하드히트가 아니며 최근 여덟 경기에서 하드히트가 하나뿐입니다. 스즈키 세이야가 오월 이십칠일 이후 경기에 나서지 못하고 있는 컵스는 칠 연패로 스즈키는 이번 주말에 돌아옵니다. 여덟 경기 연속 칠 이닝 이상 일 자책 이하에 도전한 마이애미 샌디 알칸타라는 칠 회까지 일 실점 역투로 이 대 일 리드를 이끄는데요. 투구수 아흔아홉 개로 팔 회를 시작한 알칸타라는 호스킨스와 하퍼에게 연속 볼넷을 내주지만 리얼무토를 병살타로 잡아내고 무실점으로 끝낼 수 있는 기회를 잡습니다. 그러나 매팅리 감독은 알칸타라 상대 삼 타수 무안타였던 그레고리우스 타석에서 좌완 오컬트를 올렸고 오컬트는 곧바로 동점 적시타를 맞습니다. 호스킨스의 구 회 말 통산 첫 끝내기 안타로 필라델피아가 최근 십 승 일 패를 이어간 경기에서 알칸타라는 칠과 삼분의 이 이닝 오 케이 이 실점, 에런 놀라는 칠 이닝 육 케이 이 실점으로 에이스의 진가를 선보였는데요. 모두 칠 이닝 이상을 소화하며 평균 자책점 영 점 팔일을 기록한 최근 일곱 경기에서 알칸타라는 사 승에 그치고 있습니다. 평균 자책점은 일 점 육일에서 일 점 육팔로 오른 알칸타라는 내셔널리그 이 위를 유지했습니다. 하퍼는 이 타수 일 안타 이 볼넷과 함께 적시 이 루타를 때려냈습니다.
클레이 홈즈 트레이드를 통해 박효준과 함께 피츠버그로 온 디에고 카스티요는 기가 막힌 더블 플레이를 해냈고 이 회 선제 솔로 홈런을 날립니다. 피츠버그는 오 회 일 사 일 삼 루에서 헤이즈의 적시타에 이은 체이비스의 스리런으로 오 대 영을 만드는데요. 그러나 세인트루이스는 육 회 말 일 사 이 삼 루에서 미치 켈러를 구원한 앤서니 벤더를 상대로 도노번이 이 타점 이 루타, 칼슨이 스리런을 날려 단숨에 오 대 오 동점을 만들게 됩니다. 결국 세인트루이스는 칠 회 골드슈미트가 역전 결승 솔로 홈런을 날리는데요. 내셔널리그 오월의 선수가 된 후 유월 활약이 주춤했던 골드슈미트는 이 루타와 홈런이 포함된 사 타수 삼 안타 일 볼넷 일 타점을 기록함으로써 하퍼를 제치고 오피에스 리그 일 위가 됐습니다. 피츠버그가 도대체 왜 쓰고 있는지 모르겠는 이루수 장유청의 어처구니 없는 실책으로 세인트루이스는 한 점을 더 달아났는데요. 콜업된 박효준은 경기에 나서지 않았습니다. 내셔널리그의 양키스 애틀란타는 솔로 홈런 세 방을 날리는 등 삼 회까지 육 대 영으로 앞섰는데요. 그러나 든든한 삼선발이 못 되어주고 있는 앤더슨은 사 이닝 육 피안타 사 실점으로 물러났습니다. 스완슨은 이 회 이 타점 적시타에 이어 육 회 투런 홈런을 날리고 사 타점을 몰아쳤는데요. 최근 다섯 경기에서 십 타점을 올린 스완슨은 에프에이 준비를 착실히 하고 있습니다. 메이저리그 유격수 오에이에이 순위는 일 위가 휴스턴 신인 제레미 페냐이고 김하성, 스완슨, 아다메스, 호너, 마테오가 공동 이 위에 올라 있습니다. 팀 최고의 유망주인 중견수 마이클 해리스가 데뷔 첫 홈런을 때려낸 애틀란타는 그러나 마냥 웃을 수 없는 승리였는데요. 아지 알비스가 왼발 골절을 진단받아 한동안 결장이 불가피해졌습니다. 워싱턴은 비록 경기 시작이 지연되자 조사이어 그레이의 등판을 취소했는데요. 지난 복귀전 이후 불펜 피칭에서 불편함을 느낀 스티븐 스트라스버그는 부상자 명단으로 돌아갈 전망입니다. 앞선 다섯 경기에서 사 패를 당했던 화이트삭스는 디트로이트를 구 대 오로 꺾었는데요. 사월 오일에 오른 무릎 힘줄 수술을 받고 오늘 복귀전을 치른 랜스리는 포심 평균 구속이 지난해보다 일 점 사 마일이 떨어진 평균 구십이 점 육 마일에 그치는 등 사와 삼분의 일 이닝 십 피안타 삼 실점으로 좋지 않았습니다. 심기가 불편했던 리는 삼 루 코치 조 맥유잉에게 화를 크게 내는 장면이 있기도 했습니다.
이천십구 년과 이천이십 년 이 년 연속 타점왕, 지난해에도 아메리칸리그 이 위였지만 올해 활약이 신통치 않았던 호세 아브레유는 사 타수 삼 안타 이 홈런 일 볼넷 사 타점으로 시즌 첫 멀티 홈런 경기를 했는데요. 디트로이트는 데뷔 후 십칠 타수 무안타였던 로저 클레멘스의 아들 코디 클레멘스가 린을 상대로 이 안타를 때려낸 반면 바에스가 삼 타수 무안타 일 삼진, 토켈슨이 사 타수 무안타 삼 삼진에 그쳤습니다. 디트로이트가 대학 일 루수임에도 불구하고 이천이십 년 전체 일 순위로 뽑았던 토켈슨은 유월 들어 삼십오 타수 삼 안타 이 볼넷 십일 삼진으로 부진이 점점 심각해지고 있습니다. 디트로이트는 이천십팔 년 일 순위 케이시 마이즈도 토미존 수술로 내년까지 이탈한 상황입니다. 화이트삭스 상대 이 승 일 패 위닝 시리즈를 한 텍사스는 팔 회 말 삼 득점에 힘입어 휴스턴 상대 오 대 삼 역전승에 성공했는데요. 휴스턴은 팔 회 말에 올라온 헥터 네리스가 삼분의 일 이닝 삼 피안타 일 볼넷 삼 실점으로 경기를 망쳤습니다. 텍사스 입장에서 더 반가운 건 시미언이 사 타수 삼 안타 일 볼넷, 시거가 오 타수 이 안타 일 타점으로 쌍포가 동시에 터졌다는 건데요. 그러나 조정 득점 생산력은 시거 구십오, 시미언 팔십오로 몸값을 해내려면 아직 멀었습니다. 다저스 삼 연전을 싹쓸이했던 샌프란시스코는 캔자스시티를 꺾고 사 연승에 성공했는데요. 다저스 샌디에고와 게임차는 세 경기입니다. 알렉스 우드는 지난 경기 칠 이닝 일 실점에 이어 오늘도 육 이닝 오 케이 이 실점으로 호투하고 오월 십일일 이후 첫 승을 올렸습니다. 벅스터는 시애틀 원정에서 결승 투런 홈런을 날렸는데요. 열여덟 개 홈런이 피트 알론소와 함께 저지에 여섯 개 뒤진 공동 이 위가 된 벅스터는 최근 여덟 개 안타 중 여섯 개가 홈런입니다. 벅스터는 지난해 예순한 경기에서 기록한 십구 홈런이 개인 최고 기록에 해당됩니다. 벅스터는 재밌는 기록 하나를 더 만들어냈는데요. 이천이십 년 사월 십구일 마지막 병살타 이후 마흔다섯 번째 홈런을 때려냄으로써 병살타가 공식 기록이 된 천구백사십 년 이후 병살타가 없는 구간 가장 많은 홈런을 때려낸 선수가 됐습니다. 종전 최고 기록은 맥 카펜터가 기록한 병살타 없는 사십삼 홈런이었습니다. 승운이 지독히 따르지 않고 있는 플렉센은 오늘도 득점 지원을 제대로 받지 못했는데요. 지난 경기 육과 삼분의 이 이닝 이 실점 패전에 이어 오늘도 오 이닝 이 실점 패전을 하나 열두 경기 이 승 팔 패 사 점 삼공이 됐습니다.
메릴 켈리는 연속해서 신시내티를 상대했는데요. 그러나 지난 경기 신시내티 원정에서 육 이닝 일 피안타 무실점 승리를 따낸 것과 달리 홈에서 육 이닝 팔 피안타 오 실점에 그쳤습니다. 켈리는 시즌 성적이 오 승 사 패가 됐고 평균 자책점이 삼 점 삼이에서 삼 점 육팔로 올랐습니다. 다음은 내일의 중계 안내입니다. 오전 여덟 시 템파베이와 양키스의 경기는 최지만과 게릿 콜이 대결합니다. 오전 아홉 시 샌디에고와 컵스는 머나야와 핸드릭스가 선발로 나서며 오전 열한 시 프리웨이 시리즈는 신더가드와 곤솔린이 등판합니다. 오늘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야구야구 김형준이었습니다.